박수를 모시겠습니다. 자, 우리 정훈 선수 오랜만에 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팬들에게 오늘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뭐 올 시즌 처음으로 팀의 보탬이 된 것 같아서 뭐 기분 좋습니다.
와우! 자, 오늘 경기 아주 타격에서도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. 오늘 좀 이렇게 경기 상황 좀 얘기해 주실 수, 있- 네, 경기 상황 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늘 병헌이가 다섯 번을 살아나간다고 하길래 뭐 이 루에만 보내자는 생각을 하고 타석에 임했던 게 뭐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네. 아! 자, 오늘 또 주말 맞이해서 오늘 자, 우리 많은 팬 여러분들께 끝까지 함께 해주셨는데요. 팬들에게 감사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지금 뭐 실망도 많이 하셨겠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경기 선수 정훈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 이어서 구승민 선수 박수로 모셨습니다. 아! 자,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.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팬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오랜만에 연승해서 좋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.
와우! 자, 또 오랜만에 이제 또 팀의 승리를 지켰고, 자, 올 시즌 자, 마무리 투수를 갑자기 마쳤어요. 그래서 많이 힘드시기도 하시고 정말 낯선 네, 어, 모습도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 팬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마무리 투수 좀 어렵지 않나요?
어, 일단 뭐 압박감은 있는 것 같은데 어, 앞에 던지나 뒤에 던지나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던지고 있는데 결과가 좀 좋지 않아서 더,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바로 그거죠. 네. 자, 우리 구승민 선수가 오늘 올 시즌, 네, 작년에, 작년에도 너무 많이 던지고 올 시즌도 이렇게 팀의 중책을 맡아서 많은 팬 여러분들이 걱정도 하고 또 열심히 또 응원하고 있습니다. 자, 팬 여러분들께 어떤 모습 다시 한번 다짐한 말씀과 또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단 팀 승리를 지킬 수 있도록 어느 자리에서든 열심히 하고 좀 많이 부족하지만 어, 앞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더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어, 앞으로 계속 열심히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많은 응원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선수, 구승민 선수였습니다. 자.